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요일 읽어드릴 종목은 한온시스템입니다. 한온시스템. 한온시스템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N자형 목표치 주고 이제 반등을 보이는 모습이거든요. 반등을 보이는 모습인데 여기서 이탈된 전저점 여기를 지금 넘지 못하고 지금 밀렸어요. 그러면 이 N자형 목표치를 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를 넘었어야 되는데 못 넘었기 때문에 이탈된 전저점을. 그러니까 차트를 좀 크게 보면 요 라인을 넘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 라인을. 요 양봉의 종가를 베끼고 올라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지금 밑으로 살짝 했다가 지금 백, 이백사십일 선 지금 지지받고 지금 버팅기는 모습인데요. 이게 만약에 밀린다면, 이건 밀린다면 이런 N자형 목표치 주러 가는 거거든요. 이 N자형 목표 주기 때문에 만 원까지 가겠다는 소리입니다. 만 원까지. 그러니까 그 점 주의하시고 이제 매매 임하시면 좋겠고요. 매매 임하시면 좋겠고, 삼십 분 봉 차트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된다면 지금 이 라인을 완전히 넘었으면, 넘어섰으면 이 전고점 보러 가는 거거든요. 전고점. 전고점 보고 이 큰 N자형 마디를 줄 수 있다 라고까지 생각을 했는데 이 전고점을 못 넘어서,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이 전고점을 넘는다고 한다면 한 만 이천백 원 요까지 넘, 넘었다 다시 밀렸다가 만 천칠백 원 지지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N자형 마디를 주고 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위로 간다면요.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지금 월요일장에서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만 이천백 원이나 한 만 천팔백 원대에서 다시 한번 밀리다가 만 천칠백 원만 지켜주면 되거든요. 돌파했을 때. 돌파했을 때 만 천칠백 원만 지켜주면 이 N자형 마디를 먼저 가야 되겠죠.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두 마디 N자형 마디가 갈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밑으로 여차하면 이제 이, 이 N자형 마디를 줄 테니까요. 이 N자형 마디를 줄 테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쉽게 말하면 요 라인, 전저점 라인 만 천이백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이탈하게 된다면, 아니면 이제 여기서 추세선을 이렇게 끌, 끌어왔을 때 만 구백오십 원까지는 어느 정도 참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마저 이탈을 한, 하게 된다면 요 만 원대 초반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 장 시작하시면 요거 넘고 이렇게 지지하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괜찮고요.
그렇지 않으면 요 만 구백오십 원대에서 양봉이 뜨실 때 들어가셔서 일단 짧게 먹는 걸 목표로 삼고 들어가셨다가 여기를 그냥 돌파하게 된다면, 돌파하게 된다면 일단 이렇게 눌렸을 때 어디까지 눌리느냐를 봐야 되겠죠. 어디까지 눌리느냐. 그럼 이제 그때는 이제 가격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 텐데 이 추세선 따라 내려오니까요. 돌파한 시점을 옆으로 걷을 때 거기를 지지해야 되니까요. 근데 여기를 지지한다면 또 이런 N자형이 좀 목표치는 작아지겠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예, 한온시스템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